엄마, 게임해도 돼? 예!
그래, 우리 해보자고.
예, 게임해도 된대요. 신난다.
나는 김밥.
나는 초밥.
크로스. 어? 어질어질 장애물 코스래. 가자. 아, 왜 때려 이놈의 새끼야! 나 밟고 갔어, 어떤 자식이. 점프. 점프. 아, 김밥.
꺼져.
아, 김밥 살려. 아, 김밥 살려요. 아, 이거 왜 이러실까? 야, 오케이. 가자. 오, 오, 쩌, 쩌, 오쩌, 오짜, 오짜짜. 됐다. 민영아, 너 어딨어?
나 열심히 가고 있어.
달려.
오른쪽 키를 누르면은
이야, 이야, 아야. 할 수 있어.
가자, 가자.
뿅빡.
꺼져. 아, 여기가 아니야.
뿅빡.
아, 가자, 남자, 상남자!
뿅빡. 와, 떨어질 뻔했다. 어디로 가야 돼?
상남자!
아! 아, 아파요. 아파요.
상남자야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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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는 가고 있어, 민혁아. 으에. 아, 깍.
죽었어.
아니, 안 죽어. 이거는 계속 다시 해야 돼. 짰어. 아, 다시야. 김밥 들어가요. 14점.
야, 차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맞았어. 살았어.
넌 못 지나간다.
살았어.
화이팅.
점프! 아, 죽었어. 꺼져.
아, 오.
오! 실패. 끝.
아. 정글 탐험.
난 밑으로 가겠어.
난 위로 가보겠어. 가자, 가자. 어, 이거 내 팀이다.
이거 네 명인 팀이네.
어, 잘해라, 우리 팀. 이, 요, 뿅. 아, 아, 놓쳤어. 아이고, 아이고, 김밥 살려. 가자. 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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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. 이쪽으로 간다. 가본다. 아. <laughs> 가본다. 됐다.
넌 못 지나간, 넌 못 지나간다.
아니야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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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잖아. 어디로 가? 깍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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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살려주시오. 아니야! 아!
너 어디 갔어?
떨어졌어. 떨어졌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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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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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김밥 살려. 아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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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 아, 뭐야 이게 탕후루 같이 생긴 거. 야, 가자. 꼬린 6점. 우리 팀은 들어왔나?
실패!
어, 이거 뭐야?
마지막 라운드요?
뭐야, 웬 마지막 라운드야?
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면 끝이래.
나 이게 뭔지를 모르는데요, 니마?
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면 끝이야.
아니, 그러니까 와, 무슨 시작과 동시에 결승이야. <laughs> 이게 뭔 소리야. 몰라, 일단 가자! 가자! 못 먹어도 고다! 가자! 이야, 레이서 뚱야! 우와, 따싸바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이거 뭐냐? 아, 빨리 들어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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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빠샤!
나 자꾸 달리려고 시프트 누르고 있어.
야. 요. 저 살려주삼. 살려주삼. 안 돼, 안 돼요! 안 돼요!
안 돼! 또 떨어졌어.
나도 떨어졌어. 아까꾸. 우두두, 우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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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. 우와!
아, 나, 아, 뭐야, 뭐야!
굿바이.
왜 빠진 건데? 왜? 맵이 뭐야, 이게? 야, 이게 뭐야, 이게? 어떻게 된 건데? 어떻게 생겨먹은 건데! <laughs> 뽕. 뭐야, 이거? 어? 야, 이제 걸어가는 건 리가 없잖아! 이게 뭐야? 오오오오오오, 살려주사! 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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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줌마 달려! 아줌마 달려! 오! 결승전인가? 가보자! 가보자! 들어갔다!
어?
오, 들어갔어!
안 돼!
안 돼!
안 돼!
안 돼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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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안 돼! 오, 어땠어? 그쪽으로 가! 그쪽으로 가! 그치, 그치! 그쪽으로 달려! 달려! 다 왔어, 다 왔어! 다 왔어, 할 수 있어! 다 왔어, 할 수 있어! 그치, 거기서 점프하고 슬라이딩! 쭉! 쭉! 뽕야 들어갔다! 영상에 되겠다.
문으로 충돌. 아!
문으로 충돌. 뭐야, 이게? 이쪽이다! 이쪽이다! 됐다! 가자! 가자! 이쪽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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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! 이쪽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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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됐다! 호호호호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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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! 샤샤샤샤샤! 됐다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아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나 여기 가! 안 돼! 빨리! 야, 왜 안 열어!
여기가 아니었네. 여기는 여기가.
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. 이쪽, 이쪽. 그러면 이쪽이다! 가자! 이야, 지금 점프! 나 들어왔어! 11점.
야! 오케이!
너 들어왔어?
아, 8점.
스카이라인 장애.
아, 이거 엄마가 어렵다고 했었는데, 예전에.
와, 나 이거 들어간 적 있나? 없을 텐데.
어, 없었어.
가자! 안 돼요! 안 돼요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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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잖아! 오케이, 그럼 여기 나오지, 그지? 이렇게 가다가 지금이다! 그지? 이렇게 가다가 지금이다! 가자! 가자, 가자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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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간다, 간다! 야! 아니야! 문 열어! 아, 그쪽이야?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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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용, 아, 아니야! 왜? 나 이제 다 왔는데!
아이고, 아깝다.
아, 이거만 올라가면 되는데! 툰드라 런.
아, 나 이거 어려워해.
할 수 있어! 오! 야!
넌 못 지나간다.
비켜! 아니야! 나도 달려! 아! 오, 달려줘! 들어갔어.
오.
어, 나도 들어갔어.
오.
완벽한 균형. 없어. 나 균형 없어. 자, 으아, 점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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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아프잖아!
아!
넌 하트애니멀이가
아니잖아! 이쪽이냐? 문 열어. 야, 어디로 가야 돼? 아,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야, 여기서 이제 어떡해? 아니, 모르겠어! <laughs> 잠깐만. 아, 저거야? 저거 띠용? 띠용이야? 띠용이야? 아니야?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아, 나 잠깐만 길 좀 알려줘봐. 야, 어떻게 해야 돼? 잠깐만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니마! 아, 살려주삼. 어떡하지? 야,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야! 저거야? 저 북으로 가야 되는 거야? 그렇다면 간다! 으아! 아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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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안 되냐! 아!
아이고.
아!
<laughs>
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점프! 아, 점프! 다 왔어! 다 왔어! 다 왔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5명 자리에! 하나, 둘, 비켜봐! 민혁이는? 민혁이도 다 왔다! 민혁이도 다 왔다!
아! 실패!
이거 뭐야? 젤리빈 언덕구역. 나 이거 아!
아, 링을 지나가서 먹는 거.
여러분, 재밌었고요. 자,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
실패!
오빠, 내가 마지막에 어디 갔을까? 나 네가 이건 할만해!
스피드 슬로우 라이더.
멧돼지의 힘을 보여줘봐! 엄마는 들어왔어!
거꾸로 가고 있었어! 실패!
엥. 숏 서킷. 가자. 오.
카트라이더!
정신 차려! 정신 차려요, 아줌마!
세계 1등
아줌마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!
카트라이더 세계 1등 세계 1등 모든 것의 아줌마!
야, 으쌰, 으쌰, 으쌰! 으쌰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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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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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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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김밥.
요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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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또 고맙습니다.
꺼져! 꺼져!
감사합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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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내가 반대로 갈 수가 없잖아.
꺼져!
아니야! 아줌마 그거 밟으면 안 돼! 아씨, 가지. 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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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다! 지금이야!
그거 밟으면 안 되지. 그거
꺼져!
안 돼!
밟으면 안 돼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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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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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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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밟으면 안 되지. 밟으면 안 되지.
안 밟았어! 아!
엄마 게임 계속해도 돼?
안 돼.
게임하고 싶어요? 게임해도 돼요? 게임하고 싶어요? 게임해도.
안 돼.